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 3 15ABR8은 가성비 뛰어난 노트북으로 다수의 사용자들이 만족스러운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라이젠 5 프로세서와 16GB 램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원활하고 SSD 탑재로 빠른 부팅 속도를 자랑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한 아크틱 그레이 색상과 얇은 베젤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휴대성도 뛰어나 이동 시 불편함이 적습니다. 문서 작업, 간단한 영상 편집, 온라인 회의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발열과 팬 소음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단점으로는 FreeDOS 운영체제로 초기 설정이 필요하다는 점과 디스플레이 색감이 다소 평범하다는 의견이 있으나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에서 많은 사용자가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3는 학생이나 직장인 등 다양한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레노버 2024 V15 ABP G4는 가성비가 뛰어난 노트북으로 주로 사무용 및 학습 용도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1.65kg의 가벼운 무게로 여성분들도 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15.6인치의 넓은 화면은 영상 감상이나 작업 시 편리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이라는 의견이 많고 저사양 게임도 문제없이 구동됩니다. FreeDOS 제품이라 윈도우 설치가 필요하지만 사용자는 이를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와 충전 케이블 또한 휴대성이 좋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 3 15IAU7은 가성비가 뛰어난 사무용 노트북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5.6인치의 큰 화면은 문서 작업이나 유튜브 시청 시 편리하며 인텔 12세대 코어 i3 프로세서와 8GB 램의 조합 덕분에 속도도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이 슬림하고 가벼워 이동이 용이하며 배터리 수명도 최대 10시간으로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다만 운영체제가 미포함되어 있어 직접 설치해야 하는 점은 일부 사용자에게 번거로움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기본적인 용도로는 매우 훌륭한 선택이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입니다.